이 This i 어

なので、1000人は2000人は2000人は2000人です。Der 나이 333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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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3 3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꼬-꼬-꼬-꼬-꼬-꼬-꼬. 잽을 스르는게 안정하고 사이드 와. 안정하고 사이드와 와. 피쳐 패. 그때 다시 전에 나이에 앞으사이드 와. 사이드 와. 사이드 와. 사이드 와. 뻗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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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뻗어. 뻗어 뻗어. 뻗어 뻗어. 뻗어 뻗어. 앤더스 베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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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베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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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디. 베디 디 베디 베디. 베디 베디. 베디 디 베디 베디. 베디 베디. 베디 디 베디 베디 베스 앞으로. 베스 앞으로. 베스 앞으로. 베스 앞으로. 베스 앞으로. 사드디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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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버컨컴 사우스 컴 사우스 컴컴밴자자사우 와즈 이슈 봐봐 에브론 이 이슈 투 이슈 원 오미오미오미오미 이슈 이슈 킥이다 이슈 나이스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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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랩 빨리 빠져 리게 빠져 얘들아 나이카드 깨가 짤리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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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컴백해 옴마니 딥나이 가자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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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대 1 에버 선대 12 13 14 15 16 17 18 19 19 17 18 19 19 18 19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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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계탄 타산 하던가거야하던가거야 퍼져 퍼져 우리가 엠시 막자 우리가 엠시 막는 거야 보이제 보이제 보이 하던 거야 다 온다 데카밍 사람들 들어오시 사이드 막아줬어요 온다 떡집집에 앞이 서 앞이 서스 앞이 서야 앞이 서야 앞에 서야 앞에 서스 앞에 서에 서야 앞에 서 앞에 서야 앞에 서 앞에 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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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서에 서야 앞에 서에에에서

<목소리> 밤 들어온다, 밤 들어온다, 밤 들어온다. <목소리> 와, 씨, <이가>. <목소리> <목소리> 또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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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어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 <ESPNills> <U1> 나타다 얘들아, 나타다. 10분에 40세 못한다. 4스 웨스트 이거 리 2월 야월 20. 4 4가 상대 2분대야. 5 5년 상대 5번. 2주 5번. 2주 5번. 2주 5번. 3절에 4? 3절에 4? 4분은 4월 3절에 4? 4절에 4? 4월 3절에 3? 4월 이초 4월 3초? 3월 3초는 사우스. 초는 3월 3잘로 3월 3초잘로월 3초는 3월 3초는 3월 3초는 3월 3초는 3월 3초는 3월 3

컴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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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배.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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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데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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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 이트야이사야 거기 못 지나가 못 지나가 끌야지스싸스 좋아 싸스 좋아 싸스 좋아 스맞스 와봐 디싸스 좋아 디싸스 좋아 디싸스 좋아 젠디 나다반범범범 비탄 비탄 에러 233 222 올드 뒤에 x4 반 가즈게 뒤에 반 박혔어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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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

나는 아니야 좀만이야 사우스 좀 제대로 봐줘 사우스 좀 제대로 봐줘 오케 그, 그, 사우스에 지금 버치면해주셔면겠어 가자 잠중독해봐 근데 해머가 반복이 너무 어려워 그관 봐줄 수 있는 있어? 조용히 봐야 1파티 들어아파티가 사우스 사우스 야 사우스, 사우스. 사우스. 에서지이

<목소리> 얘네 사운드에 밤이 딱 묵는데 도대 네. 위로 빼자 그냥. 레버로 찾아서 같이 하자. 아, 펜스 위주로 와서. i 에 not sure if you're not sure if you're not sure if you're n 다 t s u e if e n o 이 sure 어 밀리밤이야? 어 밀리 아니 레인지밤 밀리도 있어 밀리밤 컬러 지금 찍어놨다 겉에 그냥 겉에 그냥 어 하고 있어 정우야 어, 어. 넘어갈 거야 어 터널 못 가나? 음. 아, 몰라 일단 너무 위험해 보여가지고 터널 없앨까? 오하나없없어그테리 근처에 도끼개 있거든 그리고 테리 타서 오면 돼거 싸우서거보는 밤, 보면 말, 베드룩. 어. 아, 그다음배드 다음에, 어. 그 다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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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 하고 있는 거예요. 브랜리가 그 안데 마이크 안돼. 사실 노스에 있어. 노스 에 내려온다 온스트 뒤에 바뀌다싸우에반바뀌어 노스로 아, 풀푸 한데. 노스 풀러 최대한 안 줄게. 리따 어, 유지하고 있어 얘들아. 고 있어 나, 나곧 여기가 좀 덜임 데리는... 얘네 웨스트에 건데있다 조심하오 지 스탠드 는러올때이렇 사와 테리덜 저리 붙어서 지마야 사우스에서 유고 들었고 피카펄 사우스 사우스 카펄 사우스 피카펄 어 사우스 최대한 에버릭 사우스 웨스트가 이거 사루 돈인데아 큰가 되게 걸리지 얘들아, 신미, 신미 쪽으로 돌아야 돼. 아래에 있으면 진신 배우 밀고 온다. we mm -hmm.